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늘 애통하느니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음이라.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 땅이 기업이 될 것이요. 의사모하느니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로다. 긍휼히 여기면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으리라. 마음 정결한 사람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볼 것이라. 화평케 하느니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이름이요. 핍박을 받느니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주 위에 욕보면 복이 있나니 하늘의 그 상을 받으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 영원히 돌리세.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 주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벗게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산상수훈에 대한 얘기를 하시고 계십니다. 예, 산상수훈에는 그러니까 이게 한문으로 보시면 산, 매산자에 윗상자에 드리울 수, 그리고 가르칠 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릴리의 산 위에서, 그 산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가르치셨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의에 대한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리라. 요한일서 2장 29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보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이 말씀들처럼 하나님의 의에 대한 얘기를 오늘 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들은 그러니까 성 어거스틴, 그러니까 아우구스티누스가 그 종교개혁 이후에 이 말씀이 산상수훈이라는 것은 어느 성경에도 써있지 않지만 아우구스티누스, 어거스틴이 산에서 하신 주님의 설교라고 부른 데서부터 유래됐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하나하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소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산에서 하신 얘기고, 이 산이라는 것은 우리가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았던 것처럼 그것처럼 똑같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산에서 또한 이것을 신약에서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저희들에게 율법을, 새 언약의 법을 가르쳐 주셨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또한 수신자는 제자들과 무리들입니다. 1차적 대상들은 제자들에게 얘기해 준 것인데 2차적인 것은 그 주변에 있던 무리들과 다 함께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대적으로 봤을 때는 이 상황이 로마의 압제를 받았던 의에 갈급했었을 때에 당시 그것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특별히 그 헤롯 왕이나 그 다음에 이 서기관이나 제사장들이 종교적으로 위선을 갖고 있었을 때를 얘기하고, 그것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참 진정한 의란 것이 무엇인가를 알려주기 위한 것을 오늘 이 말씀으로 전합니다. 이 이후에 5장부터 7장까지 산상수훈에 대한 구조가 계속해서 산상수훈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계속해서 보셔야 되는데, 오늘 말씀드리는 이 팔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 팔복이 가지고 있는 이 얘기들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8가지 복을 얘기하는데 그 8가지 복을 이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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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3절의 말씀 이렇게 얘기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라고 얘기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영이 가난한 자를 얘기합니다. 영이 가난함은 영이신 하나님의 무엇으로도 만족할 수 없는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육이 가난한 자는 세상의 부여를 구하고 세상의 영광을 구하고 이러한 것들을 구하지만 영이 가난한 자는 오직 하나님이신 영만을 갈구합니다. 이것이 제자의 길이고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됩니다. 4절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들을 예전에는 이렇게 읽었습니다. 그러니까 3절의 경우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 복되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여, 그들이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4절의 경우 같은 경우는 오 복되도다 애통하는 자여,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애통하는 자에게는, 애통하는 자라는 것은 어떤 것을 얘기하면 자신의 죄와 타인의 죄를 슬퍼하고 통회하는 그러한 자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탄식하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부르시고 그리고 위로해 주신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사야서 61장 1절에서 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하늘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날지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들처럼 애통하고 하는 자, 애통하고 타인의 모든 것들 그리고 모든 것들 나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위로해 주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많은 시편들은 애통하는 탄식의 시가 돼요.
하나님이여 응답하여 주소서, 하나님이여 귀 기울여 주옵소서라고 많은 시편들이 그렇게 하나님께 탄식하며 기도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함께 하시고 위로를 주셨습니다. 다윗이 그 잘못을 저지르고 그 잘못에 대해서 자기가 탄식하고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면서 그를 위로해 주신 것과 같은 이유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잘못됨을 통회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그 위로를, 우리에게 위로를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말씀은 시편 23편 3절에도 이렇게 나옵니다. 영혼을 소생시키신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5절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것도 저희가 볼 때 이렇게 읽으시는 게 훨씬 더 이해가 쉬우십니다. 오 복되도다 온유한 자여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아마 온유한 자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성경에 써 있는 것처럼 모세를 따라갈 리가 없습니다. 민수기 12장 3절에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온유와 겸손의 모본은, 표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시편 37편 11절에 이렇게 갑니다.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 복되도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여 그들이 배부를 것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의의 개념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의롭다 함을 얻는 것, 그리고 고대 신약 구약에 있어서의 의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된 자는 의로운 행위를 통해서 그의 의를 증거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7절은 오 긍휼히 여기는 자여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긍휼이란 것은 하나님이 죄인을 향한 마음이자 태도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이나 자비는 단순한 동정심이 아니라 구원을 베푸는 구체적인 의미를 얘기합니다. 에베소서 2장 4절에서 5절까지 이렇게 말씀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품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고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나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희를 먼저 찾으신 것처럼 우리의 구원의 은혜도 역시 하나님이 우리로 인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부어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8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 복되도다 마음이 청결한 자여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마음이 청결하다. 우리는 스스로 청결해질 수 없습니다. 우리를 청결케 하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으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부패하고 우리의 마음이 악하고 이 모든 것들을 인정하고 그것을 보혈에 의지하여 씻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 그리하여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성령이 우리를 그러한 진리의 길로, 하나님의 진리의 길로 인도한다는 것을 믿는 그것이 우리가 청결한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청결한 마음은 하나님의 모든 것, 하나님을 품는 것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9절에 화평케 하는 자라고 얘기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로마서 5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라고 얘기합니다. 믿는 자들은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평과 거룩함을 쫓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주를 보지 못한다고 하니 우리가 가는 길에, 우리가 주님을 보러 가는 길에 주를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해야 될 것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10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은 맞지 않습니다. 세상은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자를 박해하고 음해합니다. 또 세상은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사람들을 배척합니다. 그러나 이런 박해를 견디는 자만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습니다. 또 그런 사람들만이 하나님을 도리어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들에게는 하늘의 상급이 더욱 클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우리를 따라서 갈 수 있는 것들이 과연 무엇일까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세상과 우리가 하나가 되어 그렇게 됐을 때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는 멀어지게 됩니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왜? 말씀을 전하시는, 설교하시는 분들이 말씀하실 때 늘 시민권자, 하늘의 시민권자로 살아라. 우리가 하는 것처럼 매번 말씀하시는 것처럼 미국의 시민권자 얻기, 미국 시민권 받기 어려운데 그 어렵다는 미국 시민권을 받으신 여러분들은 충분히 하늘의 시민권자도 충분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것처럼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도다, 하늘에 있는지라 라는 이 말씀들 따라 우리가 하늘의 천국의 시민권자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가졌던 위선들을 버리고 또한 세상이 가질 수 있는 세상의 부유함이나 다른 것들에 대한 탐욕들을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말씀하신 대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그렇게 됐을 때 이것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유일한 길이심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때 이렇게 살아가요. 저는 5장 20절의 말씀을 오늘 이 마지막에 결론으로 드리고자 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으로 오늘 이 말씀을 다 할까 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세상에 말하는 복이 아니라 주님이 선포하신 복을 다시 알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서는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연약한 자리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세상에 소금과 빛으로 불러주셨으니 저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담대히 살아가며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개인기도 하시고 목사님이 이제 마지막 오시는 날까지 잘.